오늘은 집에서 이바돔 등뼈찜 만들어봤다. 돼지 등뼈는 2시간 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주고 흐르는 물에 씻어서 큰 냄비에 담아준다. 물을 잠기도록 부어주고 중불에 올린다. 끓는 사이에 당면 500원 사이즈 한 줌을 통에 넣고 미지근한 물을 부어서 불려준다. 끓어오르면 3분 정도 더 끓이고 등뼈를 다시 찬물에 씻어서 불순물 제거하고 냄비에 다시 담아준다. 냄비에 물을 자작하게 부어주고 중불에 다시 올린다. 그 다음 부재료 준비. 대파 3분의 2 줄기는 굵은 부분을 반을 갈라서 3cm 길이로 썰어준다. 통마늘 4개는 다져주고 생강 약간도 작게 다져준다. 청경채 2개는 큰 잎은 떼주고 가운데 것을 반을 갈라줬다. 양배추 한 주먹 크기를 한 입 크기로 잘라줬다. 감자 2개는 1cm 두께로 편 썰어주고 건고추 3개는 가위로 2등분 해준다. 물이 끓어오르면 떠오르는 거품을 걷어내고 월계수잎 한 장을 넣어줬다. 뚜껑 덮고 약불로 줄이고 1시간 끓여줬다. 1시간이 되면 불을 꺼주고 등뼈를 건져서 폭이 넓은 냄비에 담아준다. 육수는 뼈 윗부분이 보이게끔 부어주고 양념을 해준다. 진간장 3분의 2 종이컵, 콜라 3분의 2 종이컵, 미림 2분의 1 종이컵, 깔끔하게 식초 1스푼, 색깔나게 카라멜 2스푼, 달콤하게 설탕 4스푼, 물엿 4스푼, 그 다음 건고추 올리고 썰어놓은 감자, 다진 생강 마늘 넣고 후추 약간, 중불로 졸여준다. 국물이 반 정도 졸면 양배추, 청경채, 대파를 올리고 참기름 1스푼 부어주고 새우 6마리 넣어준다. 야채의 국물을 끼얹어준다. 야채가 숨이 죽기 시작하면 한쪽 구석에 불린 당면을 넣고 잘 저어주면서 익혀줬다. 당면이 적당히 익고 국물이 4분의 1 정도 남으면 불을 꺼준다. 큰 접시에 담아주고 마지막 위에 당면을 올려주고 옥수수 콘을 2스푼 올려준다. 당면은 간장 찜닭 그 맛이다. 등뼈는 짭조름하니 이바돔 등뼈찜 그 맛이다. 감자는 덤이다. 맛있다.